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홍석천씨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는 경술년, 기축월, 임자일, 신축시에 해당합니다. 출생시는 삶의 궤적을 통하여 나름대로 추정한 것입니다. 축월에 임자일로 태어났습니다. 축월에 술년, 축시 해서 기토까지 투간하여 토가 왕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축토는 자축합이 되어 토로 변할 수도 있고 수로 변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월이 자나 축월인 경우에 자축합은 방합이 되기 때문에 수로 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축토는 수로 봐도 무방한 것입니다. 천간에 기토 또한 경금을 만나면 토생금하여 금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토는 주변의 오행에 따라서 화나 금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주에 수가 태왕하면 사주에 가장 필요로 하는 오행은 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 화가 없습니다. 화가 없으면은 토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토는 습토가 아닌 조토, 술토가 이 사주에 가장 필요로 하는 오행이 되는 것입니다. 술토를 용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술중 정화가 이 사주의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화를 생하는 목은 희신이 되고 화를 구하는 토는 구신이나 희신이 되는 것입니다. 금도 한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금이 수를 생하면 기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서 가장 싫어하는 오행은 수와 금이 되는 것입니다. 용신과 기신이 구분되면은 운로의 기운과 육친의 복덕을 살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면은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하여 용신인 화를 생하는 목운에서 출발하여 용신이 가장 발흥할 수 있는 화운으로 가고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운로는 목화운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운이 좋은 사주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 세운도 보면은 기해, 경자, 신축, 현재 신축년에 임하고 있습니다. 수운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에 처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용신운으로 흘러가면은 길복을 누리지만, 다시 말해서 꽃길을 걷지만, 기신운으로 흐르면은 가시밭길을 걷게 되면서 흉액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배우자에 해당하는 처의 별을 보면은 사주 어디에도 처의 별에 해당하는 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무죄 사주이고 처궁도 자수가 임하고 있기 때문에, 즉 기신이 임하고 있기 때문에 처성은 없고 처궁은 흉하니 배우자 운이 따르지 않는 사주인 것입니다. 따라서 임자 일주 자체가 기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결혼운이 없고 독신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친의 별에 해당하는 화도 이 사주에 없습니다. 지장간 정화가 있지만 연주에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인연이 길지 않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친의 덕도 부친의 복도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친의 별에 해당하는 것은 금입니다. 금 또한 이 사주에 연주에 있기 때문에 인연이 길지 못하고, 또한 금은 기신에 해당하기 때문에 엄마의 덕도 엄마의 복도 기대하기 어려운 사주인 것입니다. 부모 형제 덕을 의미하는 월주 통째로 보면은 기축은 축을이기 때문에 수에 가까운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 형제 덕을 기대할 수 없는 사주인 것입니다. 또한 이 사주는 오행을 구분해 보면은 목이 없습니다. 사주에 목이 없기 때문에 무엇을 시작할 때 매우 망설이게 되는 것입니다. 목은 시작과 출발을 의미하기 때문에 추진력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시작만 하면은 일을 잘 처리할 수 있으나 시작 자체가 어렵다는 것이 단점이기도 한 것입니다. 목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한 이 사주에는 화도 없습니다. 사주에 화가 없기 때문에 일의 속도감이 나지를 않습니다. 마냥 늦어지고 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목은 이 사주에서 식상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주에 식상이 없기 때문에 매우 수동적이고 또 정해진 틀에 안주해 버리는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변화나 환경 변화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화 또한 이 사주에 없지만 화는 이 사주의 재성에 해당하기 때문에 재가 없는 사람은 마무리가 좀 부족할 수가 있고 현실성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1차적으로 용신과 기신을 통하여 운의 기준과 육친의 복덕을 대강 살펴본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사주의 격을 보면은 축중에 기토가 투간하여 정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정관격이 되면은 안정된 직장, 공직이나 권력계통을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정관격이기 때문에 매우 반듯하고 모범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적에 한때는 회사원을 꿈꾸거나 공직을 꿈꿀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정관격의 파격이 되고 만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정관격에 술토가 이웃하고 토가 왕하여 관살 혼잡을 이룸으로 해서 정관격의 파격이 되는 것입니다. 정관격은 원래 길격이기 때문에 순용하는 것이 원칙인 것입니다. 그런데 정관격이 파격이 되면은 격이 상급에서 중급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관살 혼잡으로 정관격이 파격이 되면은 안정된 직장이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직장의 변동이 빈번해지고 직장 생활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관이 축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기술이나 기능을 갖추어 나름대로 자영업을 하는 것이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특히 형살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갈고 닦고 조정하고 하는 형작용을 활용하는 직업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사주에 임자 자수는 양인이고 축토는 음인이기 때문에 칼을 품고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칼을 형으로 쓰는 직업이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즉 칼 기술을 쓰는 그런 직업은 바로 요리가 되겠습니다. 요리는 끊임없이 칼로 식재료를 다듬고 만들고 하는 것입니다. 축술형에서 술이 주도하는 운에서는 요리 기술로 사업이 번창할 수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술이 주도하는 축술형은 매우 길하게 작용하고 축이 주도하는 축술형에서는 고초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운로가 화운으로 흘러가는 운에서는 술이 주도하기 때문에 요리 기술로 요식업으로 크게 성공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업 컨설팅도 가능하고 상담도 가능한 그런 사주인 것입니다. 이 사주의 특징은 재가 없다는 것과 재를 생하는 식상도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사주가 전부 수기운으로 이루어져 있는 형국입니다. 이렇게 음하고 식상과 재성이 없는 경우에는 이 사주의 전형적인 형이라고도 보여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성과는 전혀 인연이 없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임진대운 경진년에 커밍아웃을 선언했던 것입니다. 임진대운은 흉한 대운인 것입니다. 그리고 경진년 또한 흉하기 때문에 본인의 아픔을, 본인의 정체성을 드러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엄청난 충격과 파문을 일으킨 것도 대운도 흉하고 세운도 흉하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발생했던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현재는 갑오대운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운은 아주 길한 대운인 것입니다. 그러나 작년 경자년은 대운과 세운이 각경충하고 좌우충하기 때문에 엄청난 인생에 큰 변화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자는 이 사주에 용신인 오화를 끄고 이 자수가 주도하여 흉함을 초래하기 때문에 작년에 자신이 그동안 일구어온 요식업을 폐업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금년 신축년도 역시 축토는 수기가 왕하기 때문에 어려움에 처해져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수가 왕하면은 수국화하여 축술형으로 술 중에 있는 정화를 탐하여 가져가기 때문에 있는 재물을 깎아먹고 있는 형국인 것입니다. 그러나 대운이 길하고 내년 임인년은 세운도 길하기 때문에 인오술 화국을 이루어 내년에는 사업을 다시 일구어 크게 번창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사주에 이처럼 수가 매우 왕하기 때문에 화를 찾게 되고, 화는 이 사주의 술 중에 정화가 이 사주의 유일한 용신인 것입니다. 이 술토는 화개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예술적 재능도 매우 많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재주를 발휘하고 특히 수가 왕하면은 음감이 좋아서 노래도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 사주에 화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고음 처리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가수로서 성공하기는 어려운 사주이지만 노래는 잘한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일주가 임자일주인데 임은 새로운 윤회를 앞두고 빛을 잃은 영혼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임수는 윤회를 하기 위하여 잠든 시기라고도 볼 수 있는 오행인 것입니다. 따라서 임수 자체가 휴식과 힐링과 기쁨을 제공할 수 있는 인자인 것입니다. 본인의 타고난 이러한 인자의 속성을 잘 살리고 술중의 화개성을 잘 살린다면 자신의 운을 봤을 적에는 을미대운도 매우 희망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어떤 한 분야의 전문성을 크게 발휘할 수 있는 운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